네, 안녕하세요. 보호대 몰사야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보호대는 바로 브릭 니슬리브 블랙 칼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팔월 첫째 주 혹은 두 번째 주부터 여러분들이 블랙 칼라를 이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. 아, 최초의 블랙 칼라 개발을 했었고 화이트도 같이 개발을 해서 뭐 블랙 보호대 너무 많으니까 식상하지 않나는 생각에 실수로 안 만들고 화이트만 만들었는데 화이트 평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가성비 당연히 있었고 성능도 괜찮았고 무릎 주변을 잡아주는 부분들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일상에서도 꽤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어쨌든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상보다는 조금 더 운동 성향에 가까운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, 그런 분들이 블랙을 무조건 찾으세요. 이유는 이염되고 뭐 오염되고 화이트가 회색으로 바뀌는 이러한 아, 우려들 때문이었었는데, 블랙 칼라로 바뀌면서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열어보면 어, 요렇게 약간 휘어져 있습니다. 사선으로 봐도 약간 휘어져 있죠. 무릎의 굴곡에 맞게끔 좀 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앞쪽에 보시면 브릭이라고 reflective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아, 이 스티커가 아, 생각보다 좀 비쌉니다. 차가 달려올 때 반짝반짝하는 부분이 좀 보이기 때문에 안전성 그리고 시안성이 좀 있다, 이렇게 보여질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어, 이게 앞뒤가 어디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모양이 이럼에도 있을 수 있어서 앞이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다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무릎 여기 아래쪽 테두리, 위에 테두리가 니슬리브 있는 거 아시죠? 이렇게, 그리고 무릎 잡아준 상태에서 허벅지 위쪽까지 살짝, 오, 기장감이 생각보다 짧진 않고요. 이렇게 늘려서 하면 이 부분에 좀 통기성이 훨씬 확보가 된다, 이렇게 보여지네요. 한쪽에만 하면 텐션이 좀 다르기 때문에 반대쪽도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거 구기 운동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얇으면서도 짱짱한 니슬리브인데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. 어, 기존의 브릭 니슬리브 사만 오천 원이었는데 왜 가격 올랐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얘가 국내 생산이 아니고 대만 생산인데요. 환율이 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사만 구천구백 원인데 아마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다양한 메리트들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할 거고, 그래서 블랙이 필요하다 이렇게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정면에 무릎 골격, 네, 잘 잡아주죠. 네. 뭐 이렇게 웨이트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네, 런지를 한다든지 그럴 때도 굉장히 잘 잡아주고, 저는 어쨌든 이 여기 무릎이 쭉 톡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만드는데 좀 집중을 했거든요. 이걸 개발을 하면서 이 뒤쪽은 최대한 씹히지 않고 편안하게 하고, 이 앞쪽은 톡 해서 요 슬개건 쪽을 잘 잡아줄 수 있게 텐션 있게 만들었는데, 사이즈 너무 다운하지 마시고 이거 착용하고 세탁 건조 막 돌리시다 보면 조금 줄어드니까 그 부분 감안하셔서 사이즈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러닝 쇼츠 입으시는 분들 엄청 짧게 여기까지만 올라오는 거 입-, 입으시던데, 네, 길이감이 이 정도 나온다. 네, 길이감 엄청나죠? 제가 백팔십이니까 어, 하체가 짧지 않기 때문에 보호대가 상당히 라지 사이즈인데 길게 나왔다. 그래서 coverage가 여기 장경인대 부분, 그 다음에 이쪽 뒤쪽 종아리에서 넘어오는 부분하고 허벅지 대퇴까지도 압박을 해주기 때문에 무릎이 상당히 편안함을 좀 느낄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. 흘러내림은 뭐 없다고 보셔야 돼요. 여기에 보시면 요 논슬립이 어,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는 있겠지만 운동하는 중에 땀이 엄청나기 때문에 어, 트러블이 생길 가능성은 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, 평상시에 일상에서 착용하실 때는 뭐 뒤집어서 하신다든지 피부 상태를 체크를 해보시면서 좀 드로우즈 같은 거 위에다가 겹쳐지게끔 한다든지 해서 어, 트러블을 방지해 주시는 그런 방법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핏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뒤쪽 부분은 이렇게 구겨지지 않게 착용하신 다음에 여기 뒤를 쭉 잡아 당겨가지고 이쪽 부분이 좀 펴지게 해주셔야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, 뭔가 씹히는 것 같다, 처졌다 싶으면 여기를 좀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제품들을 계속 만드는 좀 이유들이 있어요. 어, 이런 제품들이 사람들은 많이 필요로 하고 저도 필요로 했는데 잘 안 나옵니다. 네, 가격이 너무 높거나 아니면 퀄리티가 너무 낮고 가격도 낮거나, 이제 가격이 싸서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퀄리티가 너무 낮아버리면 만 원짜리 열 개 필요 없는 거 산 거하고, 예, 십만 원짜리 좋은 거 하나 필요한 거 사는 거하고 그 가치가 다르잖아요. 네, 이 제품들은 그 중간에서, 예, 가격대도 괜찮으면서 사용할 수 있, 있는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, 제가 필요한 것들을 계속 만들다 보니까 카프도 만들게 되고 이제 knee sleeve도 있고 레그 슬리브도 나왔잖아요. 여기에 이어서 허벅지 전용, 네, 허벅지는 또 제가 좋아하는 씨이피의 쿼드 슬리브가 단종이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국가대표 <laughs> 선수들도 찾고 주변에서도 왜 쿼드가 왜 없냐 이렇게 찾는데 안 나와요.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만들게 됐고, 아이싱도 요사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보람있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제품들도 제가 필요로 하게 되면, 어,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시겠다고 판단이 되면 한번 또 개발을 해볼 예정입니다. 그만큼 이제 이런 제품들 개발했을 때는 여러분들의 많은 피드백들이 중요하다는 얘기고요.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서, 어, 영상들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호대 몰사야되었습니다.